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군입니다. 오늘 제가 팔려볼 컨텐츠 바로 이상형 월드컵입니다. 사람이냐 이게? 아, 양아치인가? 오늘은 여러분들 영화 애니메이션 명장면 월드컵을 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아래에 이렇게 있는데, 저번에 64강 하니까 좀 아는 것들이 많이 안 나왔어요. 약간 좀 아는 게 나중에 나와가지고 좀 아쉽긴 했는데, 그 랭킹 때. 오늘은 그래서 조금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자, 32강 말고요. 64강밖에 없네요. 어차피 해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인셉션도 장난 아닌데, 인셉션하고 이거? 야, 난 솔직히 해리포터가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해리포터, 볼드모트가 해리포터한테 마법 쓰고 죽었는데, 스네이프가 딱 달려갔는데 불구하고 얘가 죽어있어가지고, 이 여자가 죽어있어가지고, 해리포터 엄마가 죽어있어가지고 우는 거거든요. 근데 이 배우 진짜 좋은 배우인데, 돌아가셨는데, 아, 명복을 빕니다. 이 배우 진짜 좋은 배우예요. 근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아, 이거 식스센스랑 터미네이터 2라니. I'll be back이랑 난 죽은 사람들이 보여요. 이 I'll be back은 솔직히 좀 너무 유명하고, 이게 근데 솔직히 식스센스 안 보는 사람 좀 많을 거예요. 이거 I'll be back은 이거 옛날 광고에서 패러디할 정도로 유명한 거라서. 근데 이거는 이게 진짜 이게 이 한 단어로 다 끝나요. 난 죽은 사람들이 보여요. 이거 한 단어 다 끝나. 이제 이거 하나 시작하면은 마지막까지 이해가 돼요. 예. 일단 이거 하도록, 이게 근데 약간 좀 떡밥이지, 일종의. 자, 터미네이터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게 좀 명작이기 때문에, 이게 명작이래, 명장면이. <gasps> 야, 업, 야. 아니, 근데 좀 심하잖아. 픽사의 업이가 아니라 그냥 업에 결혼, 이제 인생 그 장면, 결혼하고 거기 장면이 픽사의 회사 이름 써놓으면 어떡하냐? 야, 영화 이름 써놔야지, 씨. 사파포로냐. 아, 이거, 와, 사파포로 유명하긴 하거든? 이거 추격자에서. 사파포로냐. 이거 유명한데, 솔직히, 이거 조금 보면 울었습니다. 예. 러브 액츄블, 야, 우와, 이거! 가게 담배 한 대만 줘라. 거 죽기 딱 좋은 날씨네. 이거다. 퍽시피님은 제가 안 봤는데, 가오갤투, <gasps> 욘두! 야, 진짜 이거는 이거지. 야, 욘두 진정한 아버지, 야. 엑소시스트는 제가 무슨 안 봤고, 주라기 공원 하겠습니다. 이거는 명장면인지 모르겠어요. 야, 올드보이지. 에어리를 안 봤습니다. 좀 옛날 영화라서 못 봤어요. 이건 뭐야? 베데슈. 아, 배트맨 뭔지 모르겠다. 아바타 하겠습니다.
데드풀 2, 반지의 제왕, You Shall Not Pass. 반지의 제왕은 제가 근데 의외로 안 봤어요. 한 편 보고 말았어요. 네, 못 봤습니다. 솔직히 이거, 나 데드풀 2는 재밌게 보긴 했어. 타이타닉, 트랜스포머, 야, 타이타닉이지. 어딜. 300, 이거. <laughs> 토이스토리 1, 야, 이거다. 타이타닉 300, 저거 300은 저거 장면만 보고 못 봤고, 홈커밍이냐, 샤이닝, 자니가 왔다, 자니가 왔다죠. 이거는 의외로 많이 유명하죠. 개츠비, 그 다음에, 야, 이걸 골라야지, 야! 이거. 솔직히 살인의 추억 저게 아니라, 그거, 밥은 먹고 다녔니? 아니면은, 이제 또 다른 게 많죠, 이제. 이거보다 감자주먹, 이거보다는 솔직히 근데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 저 재밌게 봤어요. 심슨 근접한데 에어리언 2? 심슨 재밌습니다, 여러분. 심슨 봅시다. 야, 올드보이도 많네. 야, 아저씨 이게 방탄유리야. <laughs> 이거다. 이거 방탄유리야! 엑소시스트 들어와, 들어와. 이거지! 엑소시스트가 왜 저렇게 있지, 그냥? 로키. 해리포터, 덤블도어, 볼드모트. 이거 재밌는데 로키 안 봤습니다. 아, 감기. 와, 와칸다 포에버. 이번 매! 이번 매! 와칸다 포에버! 이러고 달려가는 장면. 개재밌어요. 아, 근데 솔직히 이번 거 나온 거 보고 군대 가는데, 젠장. <laughs> 아빠, 일어나! 아. <laughs> 와, 아, 솔직히 이건, 솔직히 이거 마지막 거 보면서 눈물 나긴 했어요. 네. 살짝 애잔하다라는 느낌도 들어서. <laughs> 이거 하겠습니다. 아, 클레멘타인 나와주네, 여기서. 늙은 마, 야, 좀, 이건 뭐야? 쇼생크 다시 하겠습니다. 저거 뭔지 모르겠어. 베데슈가, 배트나이트 데스 그건가? 월, 이, 어이가 없네. 아, 이거 고민된다. 월, 이, 이거, 이바, 이거, 이 장면은, 근데 솔직히, 이거보다 만약에 다른 장면이었다 그러면 했을 텐데, 어이가 없네가 너무 센데? 어이가 없네. 미친. 야, 이거는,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고, 씨. 와. 근데 이거, 솔직히 이게 두 개가 있네요, 여러분들. 겹친 게 많네. 사이코죠. 이거는 뭐야? 원초적본. 옛날에 뭐, 있던 것 같은데 모르겠다. <gasps> 야, 이거! 이거 개무서운데, 진짜 연기 잘해. 히스레저 진짜 좋아요. 와, 근데, 솔직히 살아있었으면 진짜 레전드인 배우 중 한 명일 텐데. 살아계셨으면. 솔직히 근데, 지금도 레전드죠. 솔직히, 이분보다 조커를 펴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개인적으로. 아니, 근데 조커가 너무 좋아, 이분 조커가. 야, 너무 진짜 리얼 조커. 라분데 도르마무 도르. <laughs> <laughs> 아, 제목도 하면서 도르마무, 도르마무, 도르마무. <laughs> 이야, 잘 표현했어. 도르마무, 도르마무, 도르마무. 개쩐다, 씨. 이거 라부문 제가 안 봤어요. 노인을, 아, 이거, 솔직히 이거, 이 장면은 제가, 이거는 못 봤는데, 이 장면은 좀 많이 봤어요. 이게 살인마 아닌가? 영화는 못 봤는데 이 장면은 본 것 같아요. 신이 앞거리구나. <laughs> 개웃기네. E.T. 아, 이거지, 솔직히. 솔직히 E.T.를 안 봐가지고 이거죠. 솔직히 이 장면은 제가 여러 번 본 것 같아요. 엑스맨. 이게 퀵실버가 뛰면서 하는 게 스파이더, 이거 솔직히 이 장면은 못 봤고요. 이거는 많이 봤어요. 이게 스파이더맨 1을 많이 본 게, 스파이더맨 1이 옛날에 좀 많이 본 거라 이거 하겠습니다. 스파이더맨 1 할게요. 와, 이거는 뭐야. 이거 옛날부터 짤이 많거든? 짤이 도라이 많은데 부당거래 호의가 겠다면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 호의가 겠다면 그게 둘리인 줄 알아. 죄송합니다. 부당거래 할게요. 이거 솔직히 진짜 이거 테이큰 대 라이언킹. 솔직히 라이언킹 영화를 안 봐가지고 테이큰 하겠습니다. 테이큰. 내 딸을 안 가져오면 죽여버리게. 아닌데 이게. 살아있네. 아이언맨 1. 야, 이거 살아있네 vs 아이언맨 1. 이게 마지막에 이 장면 명장면 하거든? I am Iron Man. 이거 하고 딱 플레이 터지고 기자들 일어나면서 아이언맨 하겠습니다. 아이언맨 더 좋기 때문에. 다크나이트지. 야, 히스레저지. 이거 히스레저님이지. 야, 타이타닉 엑스맨. 솔직히 이 장 여기서는 타이타닉 고를 것 같아요. 약간 음악도 좋아. 터미네이터 하겠습니다. 이건 전설이지. 야, 이거를 솔직히 얘랑 어른이랑 만나면 좀 고민해가. 방탄유리야! 올드보이예요. 저는 올드보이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와, 잠깐만. 애잔한 거 vs 애잔한 건데? 아, 해리포터 가겠습니다. 솔직히 이 장면이 좀 짠하긴 했어. 더 짠하긴 했어요. 여기선 이거 골라야죠. 근데 이거 두 개 있냐, 이거? 어이가 없네. 여기서 솔직히 욘두지. 아, 솔직히 저 장면이 진짜 명장면이긴 했어. 데드풀 2 vs 주키. 딱 좋은 날씨네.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사이코 도 <laughs> 이거 자꾸 봐도 웃기냐? <laughs> 도르마무, 도르마무, 도르마무. 이때는 업을 고를 것 같아요. 업 이 장면부터가 진짜 되게 명장면이라. 부당거래 vs 인피니트 워라고요? 와칸다 포에버보다 확실히 이게 더 명장면인 것 같아요. 저기서 와칸다 포에버라기보다는 내 목을 쳤어야지를 했어야지 그게 더 명장면이지 않을까. 야, 잠깐만. 야, 불드모트로 돼있네. 볼드모트. 이거 오타났네. 볼드모트인데 불드모트로 돼있네. 이거 하겠습니다. 오타를 내? 죄송합니다. 아이언맨 1 고를 것 같아. Johnny's back. 이거 Johnny's back 맞나, 저기서? 아, 욘두 vs. 아, 솔직히 가오갤2가 너무, 제가, 너무 명장면이긴 한데, 이게, 와, 나 솔직히, 나 영화관에서 운 게 이거 한 번이었는데. 여러 번 울긴 했는데, 감동적인 거 보고. 아, 이거 그래 고르겠습니다. 픽사 업이 솔직히 많이 본 것 같아서. <laughs> 야, 도르마무, 도르마무, 도르마무. 이거 방탄유리야, 야! 이거 하겠습니다. 어이가 없네랑 터미네이터 고를 것 같아, 이때는. 아이언맨 1. 아이언맨. 아, 이때는 솔직히 진짜 고민된다. 어른제국 역습 고르겠습니다. 일단 저기 전판에 골랐기 때문에 이거 고를게요. 예. 올드보이, 아, 잠깐만. 올드보이 이게 장도리 씬이잖아. 이게 non-take 씬인가, 그게? 그 non-take 씬에 보는 게 맞나요? 그거 길게 찍는 거? 한 번도 안 끊기고. 아, 이 장면이, 그 장면이, 그게 명장면이 하거든? 아, 올드보이 고르겠습니다. 솔직히 이건 약간 좀 뒤통수를 맞는 영화라. 이땐 이거지. 솔직히 이거예요. 솔직히 저는 이거. 와, 진짜 이거를 보고 안 울 수가 없었어. 이게 좀 인상이 남아요. <laughs> 아, 잠깐만. 업? 업이냐, 올드보이? 오케이, 이러다가 하나 찍겠습니다. 솔직히 이러다가 감각이 있어지, 아, 업을 골랐어요. 지금 마우스 제가 막 돌렸거든요. 이거 방탄유리야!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가 너무 인상에, 잠깐만. 이러면 어른제국화 다크나이트인데? 업. 미친. 솔직히 어른제국이 너무 감동적이긴 해. 짱구 아빠의 인생을 담았어. 아, 담았어, 그냥. 근데, 다크나이트 님들 조커 연기 보잖아요? 조커 연기를 보면은 빠져나갈 수가 없어, 진짜. 조커 골라야 돼, 이거. 하, 조커냐, 업이냐. 진짜 근데, 여러분들 조커에서 Why so serious 봐봐, 진짜. 그리고 금고 터는 장면에서 진짜 사이코래, 죄송합니다. 약간 좀, 악당의 기질이 더 나타날 것 같아요, 진짜. 다크나이트 고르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다크나이트 제일 명장면이었어요. 잠깐만요, 랭킹 보겠습니다. 와, 이게 있었다고? 나 왜 안 나왔냐? 야, 씨. 스타워즈도 많이 있네요. 다크나이트 5위네. 홀리데이도 있었어, 이거? 야, 의외로, 이거 여기는 64강밖에 없으네. 여기는 은근히 제가 없던 게 많았네요. 자, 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명장면, 이상형 월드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앞으로 더 할 거긴 한데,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오늘도 생방송이 아닌, 이제 앞으로 이렇게 많이 할 거고, 생방송이 되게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컨텐츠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Why so serious?